안녕하세요, 칩입니다.
안녕하세요, 칩입니다. 안녕하세요, 칩입니다.
안녕하세요, 칩입니다.
뭐야?
<laughs> 저는 지금 초대를 받고 왔는데 이랜드래요. 뭐 이 시국에 초대받으면 안 되는 건데 저는 이렇게 초대를 받고 왔습니다. <laughs> 여기 놀러 온 게 아니라 일 때문에 왔어요.
모든 식당 방문은 사전에 음식점과 협의 후 사람이 많지 않은 시간대에 예약 방문했습니다. 오! 회사에서 유튜브 촬영하라고 제주도를 보내놨는데 뭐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연락을 하게 됐습니다. 명색이 여행정보 알려주는 채널이기 때문에 미팅하자고 제주도로 칩님을 불러봤습니다. 그래서 칩님은 제주도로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주도에 도착했을 때가 오후 3시였는데 그래서 간식부터 먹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감귤 된장 샐러드 김밥입니다. 이 정도면 영상각 나오나 했는데
그냥 아직까지 살면서 김밥이 뭐 유별나면 얼마나 유별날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생각을 꾸준하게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김밥이에요. 김밥은 김밥이고 그냥 특출나고 토핑이 많고.
역시 140만 유튜버의 입맛 까다롭긴 합니다. 이건 삼다김밥인데 네, 여기 사장님이 적극 추천하시는 메뉴더라고요.
삼다김밥이요? 아, 그 제주도 삼다수 아닌가요?
<laughs> 네네.
아, 그래서 삼다김밥 아니야? 근데 왜 말이 없냐?
받아주고 싶은데.
아, 둘이서 그냥 티키타카 다 해주고 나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끊었어.
두 번째로 한정식 집에 방문했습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감귤김치도 있었습니다.
뭐 귤이잖아? 귤이네?
어때요? 감귤김치 맛?
그러니까 편견을 갖지 않고 먹었는데 편견이 생겼어요.
인정합니다. 다음으로 전복도 먹어봤습니다.
요 위에 소스가 그거잖아요. 길거리에서 파는 닭꼬치 그 소스.
그 맛이구나. 아, 나 몰랐어요.
얘랑 있으면 약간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아무렇지 않게 맛있게 먹고 있는데 야, 이거 그거 같지 않냐? 이러면 어, 맞아. 그러니까 맛있었던 것도 맛없어서 막 <laughs> 그렇다니까요. 조용히 좀 밥 좀 먹자고. <laughs>
여보세요?
네, 칩님. 다름이 아니고 이번에 제주 미팅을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럼 혹시 뭐 드시고 싶은 음식 같은 거나 뭐 그런 게 있으실까요?
뭐 조금 특별한 거 없어요? 그러니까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제주도 가면은 꼭 먹어야 되는.
그래서 좀 특별한 음식 귤구이를 대접하러 왔습니다.
뭐야?
어우, 진짜네?
아니, 이거 귤 맞죠?
육지 사람들은 귤구이를 많이 접한 적은 없는데 제주에 거주하시는 많은 분들은 고기를 구워 먹다가도 귤을 구워 드시더라고요. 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귤이 구워지면 더 맛있습니다. 맛있어지는 원리는 사실 간단합니다. 다당은 열을 받으면 단순 형태인 단당으로 분해되고 단당으로 분해된 당은 우리 몸에 더 달게 느껴지는 원리입니다. 무튼 예상컨대 이 정도의 온도라면 아주 맛있는 귤구이가 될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고 해야 되나? 대충 맛있다고 치고 잠을 자러 가겠습니다. 굿밤, 군밤, 까꿍, good morning. 아침이 되었습니다. 날도 밝았겠다. 마더카페라는 곳에 갔는데 여기는 카페가 아니고 한정식 집입니다. 아무래도 칩님이 어제 하루 동안 귤로 고통받았기 때문에 이 호화스러운 한정식 사이에 있는 귤을 대접해드리러 왔습니다.
와, 때깔 봐. 때깔 봐요.
지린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마스크 잠깐만. 한번 먹어볼게요. 귤이래요, 귤.
야, 씨, 왜 이렇게 찹쌀떡처럼 먹어?
그냥 맛은 낑깡인데 맛있다.
아, 맞아, 침 나와. 나도. 응? 오, 보금. 오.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laughs>
혹시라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립니다. 감귤 정과는 설탕을 재우고 졸여서 만든 음식입니다. 비슷하게 여러 과일들로 다른 설탕 절임 요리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데 그 이유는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근데 미팅은 언제예요?
미팅이요?
네.
나중에 해야죠.
이럴 거면 저 제주도 왜 온 거예요? 저는 미팅이라고 들어가지고.
난 먹어서 좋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다음은 또 어디 가요?
다음 이제 카페로 이동할 거예요.
이번엔 귤은 아닌 거죠?
보시면 알아요.
또 귤이겠네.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말이 있듯이 역시 옛말은 틀린 게 하나도 없더군요. 그래도 저도 사람인지라 귤만 대접해드린 게 미안해서 이번만큼은 귤에 지친 칩님을 위해 한라봉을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이곳 한라봉 에이드, 한라봉 스무디는 그렇게 특이하진 않습니다. 굳이 여기를 온 이유는 이 음료 때문입니다. butterfly pea와 elderflower를 믹스한 음료인데 보고 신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 헐, 미쳤다. 뭐 들어간 거냐?
뭐 색깔이 바뀌지?
예쁘죠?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초등학교 과학 실험 시간에 리트머스, 지시약처럼 알칼리 성분이 레몬 시럽의 산성 성분에 반응해서 색이 변하는 겁니다. 아, 참고로 저는 문과 출신입니다.
드세요. 이게 저희 건가요?
이게 제일 강.
네네.
난 이거.
그래, 나 이거 먹고 싶었어.
이것도 귤인 거죠?
예.
와, 입안에서 그 하얀색 귤락 있잖아요. 엄청 자글자글거려요. 모래 알갱이처럼.
아직 안 먹었습니다.
드셔보세요. 근데 계속
어떤데요?
입에서 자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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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껴있어요 지금.
네.
<laughs> 사방에 껴있어요.
<laughs> 아, 그 정도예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먹으니까 너무 맛이 약한 느낌?
맞아, 맞아.
이거 그거잖아. 뭐 고드름, 포도맛. 이거.
밍밍한 딱 그 맛.
예.
저걸 리뷰하는 사람도 있냐? <laughs> 참 봤어요 방금? 아삭아삭 고드름 맛이 나는 것도 좋고 <laughs> 이걸 리뷰를 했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다들 자연스럽게 보셨는데 리뷰를 했어요. <laughs> 일단은 맛없다. <laughs> 별로다. 그냥 전체적으로 별로다.
아, 진행하지 말라고.
<laughs> 알았다.
미팅 시작할까요?
이따가요?
대충 뭔 얘기예요? 이번에 나눠야 되는.
이번에 나눌 얘기가 이따가요?
목적이 뭐예요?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laughs>
아, 어이없어. 네, 알겠습니다.
네, 끊겠습니다.
가시죠.
예, 가시죠.
가시죠.
계속 이따가 이따가 질질 끄는 것 같아서 더 이상은 끌지 않고 대망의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칩님과 만남의 주 목적인 미팅이 아닌 eating, 감귤 탕수육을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무튼 여기 감귤 탕수육은 제철에 나온 귤, 한라봉을 소스로 활용합니다.
와, 감귤 탕수육이다.
지금 먹어도 되는 거야?
맛있게 드세요.
네. 이게 감귤.
그냥 귤인데?
통조림 귤.
<laughs> 뭐야?
아, 근데 궁금한 게 지금 대부분의 식당에 귤 메뉴가 있는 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저희가 엄선해서 칩님을 위해서
아, 그건
귤 먹이려고 작정을 하셨다.
아,
그 짬뽕 안에 귤 안 들어있어. 다행이다.
귤짬뽕.
<laughs> 귤짬뽕도 아니고. 아, 진짜 다 튀었잖아. 왜 이렇게 웃어? 아, 왜 이렇게 웃어? 아, 이게 이렇게 웃음 포인트인가?
귤짬뽕이다.
<laughs> 귤짬뽕이네.
귤 짬뽕.
맛있을 것 같아. 오, 나 그지 같아.
아, 근데 탕수육이 맛있긴 하다.
많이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 되게 상큼하고. 아, 또 진행하지 말라 했지?
생생정보통인 줄 알았어요.
어, 너무 커.
크면 좋지.
그쵸. 큰 게 좋죠.
왜 그래, 진짜.
왜 내가 이상한 사람 되지? <laughs> 그러면 이게 어디 가시나요?
이제 그래도 밥 먹었으니까 카페 가셔야죠.
또요?
카페에서 미팅하는 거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따가 뭐.
아, 불안해 죽겠네.
<laughs> 아직도 드시고 계세요?
아, 뭐야? 아, 가는 거였어요?
제주도까지 가서 무슨 스타벅스냐고 할 수 있는데 제주도 스타벅스에서만 판매하는 시그니처 메뉴가 있더라고요.
뭐야 저기는?
칩님, 이느궈느님이 좋아할 만한 음료, 베이커리를 준비했습니다. 이거 심이 드리면 좋아하겠죠?
이 정도 기름 괜찮겠지? 한라봉 blended, 한라봉 스콘.
자, 이제 정말 장난은 그만치고, 정말로 장난은 그만치고, 이때까지는 단지 칩님에게 힐링을 시켜주기 위한 목적이었고 어차피 미팅 내용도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본격적으로 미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원래 사실 제주도 영상 관련해가지고 칩님이랑 이렇게 미팅을 진행하고자 했는데 칩님이 워낙 그 음식 같은 것도 좀 신박한 방법들을 많이 개발하시다 보니까 애슐리랑 같이 협업을 해보면 어떨까?
네. 네네.
이렇게 좀 제안을 좀 드려보고 싶어서 그 미팅 진행하자고 했었습니다. 네.
아, 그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자세한 일정 같은 경우에는 차후에 뭐 서울에서 만나서 미팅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네. 네네.
서울에서 이따 봐요.
아.
서울에서 이따 보자고요? <laughs>
아니, 저 앞에 있는 카메라를 꺼봐.
끄고 와봐. <laughs> 어, 그럼 애초에 서울에서 미팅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를 놀러 오든가 해야지.
아, 두 분한테 좀 약간 힐링되는 시간들을 좀.
네. 전혀 안 됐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보니까 그래도 칩님이 이렇게 요리를 해주시면 이느궈느님이 약간 되게 맛있게 항상 먹잖아요.
네. 네.
네.
정말 맛있었는지가 좀 궁금해요.
잠깐만, 이거는 영상을 떠나서 나도 궁금해.
이거는 좀 네.
내가 해준 요리가 진짜 실제로 맛있었는지, 네 입맛에 개인적으로.
맛있어.
지금 먹고 있는 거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맛있어.
아까 먹었던 거는?
맛있어.
맛 없었던 거는?
맛있었어.
맛 없다 해봐.
맛있다.
맛 없다.
맛 있다.
맛 없다.
맛있다.
때려쳐요.
아, 예.
뭔가요?
저희가 이거 선물인데
네.
아, 이것도 감귤인가요?
예.
아, 세상 이렇게 살면서 귤이 싫어진 적 처음이에요. 아, 이따가.
근데 이거 여정남 채널에 올라가잖아요.
네네.
우리
제목이 뭐예요? 영상 제목이?
회사 기밀이라서 그건 이따가 좀 말씀드릴게요.
아. <laughs> 혹시 싸움 잘하세요? <laughs> 아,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여튼 저든 짜든.
여튼 저튼 쨌든.
여튼 저든 쨌든.
<laughs>
<laughs>
어쨌거나 저쨌거나.